심형탁의 아들 하루가 단 10개월 만에 레드카펫에 등장하며 모두의 시선을 한눈에 사로잡았다. 믿을 수 없는 순간이었다. 작은 몸집에도 불구하고 하루는 당당하게 카메라 앞에 서서 마치 오래전부터 연예계의 스타였던 듯 자연스럽게 모든 이들의 시선을 독차지했다. 연예계 관계자들조차 숨을 죽이고 바라볼 수밖에 없는 순간이었고 팬들의 마음은 그야말로 폭발했다. 단 한 걸음, 단 한 번의 웃음에도 현장의 분위기는 순식간에 달아올랐고 카메라 플래시는 하루를 향해 쉴 새 없이 터져나왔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팬들과 기자들은 연신 감탄을 금치 못했고 심형탁은 아들을 바라보며 감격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단 10개월 된 아기가 이렇게 많은 사랑과 관심을 한꺼번에 받는 모습을 보는 것은 그야말로 놀라운 광경이었다. 하루의 존재만으로도 레드카펫 현장은 빛을 발했고 그의 순수한 매력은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하루의 등장 이후 현장은 연예계 스타들조차 깜짝 놀라 말을 잇지 못할 정도였고 팬들은 각종 SNS를 통해 하루의 사진과 영상을 공유하며 사랑과 찬사를 쏟아냈다. 레드카펫에서의 하루는 단순한 아기의 출연이 아니라 세상 모든 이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는 작은 기적과도 같았다. 앞으로 하루가 보여줄 또 다른 순간들에 대한 기대감이 현장 곳곳에서 울려 퍼졌다. 심형탁과 하루, 이 두 사람의 특별한 순간은 단순한 연애 뉴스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사랑과 관심, 가족의 소중함, 그리고 작은 존재가 만들어낼 수 있는 큰 감동까지 모두 담겨 있었다. 오늘 하루의 레드카펫 입성은 단순히 한 아기의 등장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한 잊지 못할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다. 하루가 레드카펫 위에 등장한 순간, 그 장면은 단순한 연예계 이벤트 이상의 의미를 갖게 되었다. 보통 스타들이 수많은 팬과 카메라 플래시에 둘러싸이는 장면은 익숙하지만 10개월 된 아기가 중심이 된 레드카펫은 전혀 예상치 못한 상황이었다. 하루는 천진난만한 눈빛으로 주변을 살피며 마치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이미 알고 있다는 듯한 자연스러운 포즈를 취했다. 그의 작은 손가락, 통통한 볼, 그리고 순수한 미소 하나하나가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연예계 관계자들은 순간 당황했지만 동시에 하루가 만들어내는 분위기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정말 믿기지 않는 장면이다. 10개월 아기가 이렇게 주목받을 수 있다니 라는 말이 여기저기서 터져나왔다. 레드카펫 위의 스타들은 자신의 존재감을 보여주기 위해 다양한 포즈와 표정을 연구하지만 하루는 단지 자신의 존재만으로 모든 시선을 독차지했다. 어린 아기의 순수함이 주는 매력은 아무리 경험 많은 성인 스타들도 쉽게 흉내낼 수 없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었다.
팬들의 반응 역시 폭발적이었다. 하루가 등장하자마자 휴대폰과 카메라가 일제히 켜졌고 하루 너무 귀엽다. 심형탁 아들. 앞으로가 더 기대된다. 이 순간을 절대 놓칠 수 없다. 라는 댓글과 감탄이 SNS를 가득 채웠다. 단 10개월의 아기가 이렇게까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경이로웠다. 하루의 작은 발걸음 하나에도 현장은 환호로 가득 찼다. 그는 가끔 부모인 심형탁을 바라보며 안심하는 듯한 표정을 지었고 그 순간을 지켜보는 사람들의 마음은 더욱 따뜻하게 물들었다. 심형탁 역시 아들을 바라보며 감격스러운 미소를 숨기지 못했다. 아버지와 아들의 눈빛 교환은 레드카펫이라는 화려한 장면 속에서도 가장 진솔하고 감동적인 순간으로 기억되었다. 레드카펫에 모인 기자와 팬들은 하루의 행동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기 위해 집중했다. 작은 손으로 장난감을 만지며 호기심 가득한 눈빛으로 주위를 살피는 모습, 웃음을 터뜨리며 주변 사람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가는 모습, 그리고 때때로 졸린 듯 눈을 깜빡이는 모습까지 모든 순간이 카메라에 담겼다. 하루는 그 어떤 계획된 포즈나 연출 없이도 스스로 분위기를 장악하며 레드카펫의 중심이 되었다. 연예계 스타들조차 하루의 등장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평소 자신감 넘치는 배우들조차 하루의 순수한 매력 앞에서는 말문이 막히고 잠시 숨을 고를 수밖에 없었다. 하루가 웃거나 손을 흔들 때마다 스타들과 팬들 모두가 저절로 미소 짓게 되는 장면이 이어졌다. 이처럼 하루는 단순히 귀여움 이상의 존재감을 발휘하며 모든 사람에게 작은 기적과도 같은 순간을 선물했다. 하루의 등장 이후 현장에서는 즉각적인 화제성이 발생했다. 팬들은 휴대폰을 통해 현장의 사진과 영상을 실시간으로 공유했고 SNS에는 하루의 모습이 빠르게 퍼졌다. 샵사인 심형탁아들 샵사인 하루 레드카펫 샵 10개월 스타 등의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트렌드에 오르며 하루의 인기는 온라인에서도 폭발적으로 확산되었다. 하루가 등장한 몇 분 동안 레드카펫의 다른 스타들은 물론 언론까지도 하루의 존재를 중심으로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었다.